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바로 저희 이제 매니저 언니랑 같이 매니저 언니 대파씨, 대파씨 언니와 함께 랭킹전을 할 건데요. 아, 우리 둘 다 실력이 썩 그렇게 좋은 게 아니어서 아, 잘 될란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언니랑 연결을 해볼게요. 잠깐만요. 아, 언니!
응.
언니 준비됐어?
잠깐만.
응? <laughs> 여러분 지금 언니가 밖에서, <laughs> 밖에서 하고 계십니다.
무서워.
<laughs> 밖에서 지금 <laughs> 이 추위와, <laughs> 추위와 맞서 싸우고 있어요.
<laughs>
자, 준비됐나요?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초대할게.
으앗!
으악! <laughs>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 제발. 오, 비행장. 괜찮아?
오, 시작부터 망했다.
<laughs> 아, 왜 망해? 좋아.
오!
어머머머. 어, 언니 나 망했어.
어디 갔어?
어, 어떡해. 어, 나 이상해. 오, 잘해.
밀지 마세요.
어, 우리 팀 괜찮은데? 어? 오, 사 등.
<laughs>
무슨 일?
조용히 하세요.
아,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왜 이래?
<laughs>
뭐야. 와, 우리 팀 좋다?
오.
순위 완전 좋아. 어, 언니 보이고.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바로 역전합니다.
안 돼, 오지 마. 안 돼요, 오지 마.
아, 여기 역전 구간인데, 아.
못했죠?
응, 바로 하죠. 바로 뒤에 있죠.
으아!
바로, <laughs> 바로 잡죠.
으아!
바로 잡혔죠.
오, 근데 우리 팀 잘해.
어, 우리 팀 잘해. 팀 잘 만났어, 우리.
오, 좋아.
좋아. 나 잘해.
같이 가!
응, 먼저 가요.
아이씨.
언니 오고 있지?
그럼, 보여, 보여.
언니 나 삼 등 됐다? 어어어.
어, 저기 보여?
응, 안 보여?
보여!
응, 안 보여?
어, 나 들어왔다.
아이. 이야, 이 타 안 했다.
오, 금방 들어왔는데. <laughs> 우리 둘 다 버스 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만리장성 좋아요.
어, 치지 마. 아, 아, 저기요?
어, 어, 괜찮아. 나 일 등이야, 지금.
어, 좋아, 달려.
오, 좋아. 나 잘해.
어, 오지 마세요.
뭐야, 우리 팀 뭐야? 좋아. 내가 일 등을 유지해볼게.
아,
으아! 끼! 안 될 것 같아.
아이, 아이,
<laughs> 뭐야, 택견이야, 택견?
아이, 아이.
아니, 무슨 소리야. 아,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안 돼. 웃기면 안 돼. 나 실수해.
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안 돼, 제발. 아, 잠깐, 바이크 못 잡는 거 오반데? 됐다. 잠깐, 여기서 잘해야 돼.
어,
아, 제발.
이타만 하지 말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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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나 일 등 했어.
아, 오.
아. 뭘 오야. 졌는데. <laughs>
어휴.
매니저님이랑 원투 오만 원 미션 받으실래요?
아, 매, 매니저님이랑 원투 오만 원 미션. 언니, 원투 가능?
응?
원투 오만 원 미션 들어왔어.
원투?
<laughs> 네, 받겠습니다, 경미님. 오케이. 언니 원투다. 할 수 있지?
응.
해보자.
으악.
원투. 어, 메카닉이야, 또.
어, 왜 이게 나와?
아, 긴장되는데?
어, 심장 떨려.
자. 아! 미...
야, 비켜!
야, 중요한 순간이다, 얘들아. 어머머머머. 어.
어, 밀지 마세요.
어, 밀지 마세요. <laughs> 이거 어떡해.
으악! 나 일 등 해야 돼요. 으악!
아, 웃기지 말라고. 아, 어, 어, 어,
어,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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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나 뭐하냐?
아!
어, 나 뭐하냐?
아!
뭐야. 언니 뭐야?
아!
그래, 아직 끝나지 않았, 않았어. 어, 죄송해요. 아, 나 우리 팀 삽었다.
어, 키십!
손땀, 손땀.
<laughs>
<clears throat> 원투는 틀렸고, 일단 이겨야 돼.
아이. 아씨.
오늘 같이 하시는 동안 계속 try
참네.
아, 언니, 언니.
해주세요.
오늘 같이 하는 동안 계속 try 하면 된대. 그거. 원투 오만 원.
오!
오, 댓글 딱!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또 이 맵이야. 아, 방금 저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아닌가?
아,
같이 했던 사람들 아닌가, 방금?
잘할 것 같아.
그치?
아씨.
백설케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 판 아닌데?
이번 판부터 랭킹전 삼 연승하면 삼만 원.
아, 비켜.
오! 언니!
어?
이번 판부터 랭킹전, 아, 잠깐만. 삼 연승 하면 삼만 원.
삼만 원?
어.
좋아.
좋아. 백설님 감사합니다. 바로 합니다. 좋아. 오, 나의 엄청난 신빌드.
어, 잠깐만. 어, 어, 제발 비켜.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오.
어.
어, 사고 조심. 어. 오케이. 바로 일 등 해주죠.
오.
어, 조심. 좋아. 나 잘해. 엄마. 와우. 깔끔. 좋았다. 오케이. 일 승 했다, 일단.
어떡하지?
망했다.
아.
언니 망했다. <laughs>
잔디만 깎지 말자.
아, 그래. 잔디만 깎지 말자, 진짜.
제발.
아, 나 서킷 안 되는데.
제발. 어, 밀지 마세요.
진짜 제발. 아, 백기사 탈걸.
왜? 몸빵?
어. 이게 아코가 몸빵이 안 좋아.
어.
어, 순위 진짜 좋다. 우리 이거 버스 타야겠다. 이 사람들한테.
이길 수 있어.
어, 개꿀딱. 좋아. 나 잘해. 어머.
아씨.
어, 우리 팀 실수했네? 괜찮아. 금방 잡아요. 오케이. 잡았죠. 잔, 자, 잔디 깎았죠? <laughs> 왜?
아.
좋아. 나 잘해. 미쳤어.
어.
엄청난 나의.
아, 잔디.
와, 내가 서킷을 이렇게 잘하다니. 어머.
오늘 약간 신들렸나 보다.
어.
어이.
아, 쟤 절대 안 잡혀. 제발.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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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나 이 등 했어. 와.
오!
미쳤다. 와우.
어, 나 칠 등 안 했어.
오, 육 등 했는데. <laughs> 오, 이번에 리타 안 했는데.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 아, 떨려.
으아!
너무 떨려요. 제발, 제발 내가 잘하는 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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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 나 이 맵 진짜 싫어.
나도 이 맵 싫어.
아. 화이팅!
아, 이 맵은 다 잘해가지고. 실수 한 번 하면 끝나거든.
맞아. 실수하면 다 지나가.
그니까.
어.
어머머.
어, 밀지 마세요.
어, 그래도 우리 팀 순위가 좋아. 제발. 좋아. 여기가 어려워. 여기가 어려, 어려워.
아.
헉, 나 이거 원투 해야 이긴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열심히 가고 있어.
제발. <gasps> 키십!
안 돼! 아, 제발.
아, 제발.
어, 잠깐만.
아, 제발.
아.
<gasps> 개망했다.
뭐야, 저거?
와, 개망했다.
뭐야? 왜 여기 있어?
와. 뭐야?
뭐야?
뭘 여기 있어요? 엄청 뒤에 있구만. <laughs>
<laughs> 왜 내 앞에 있어?
아니, 한 명, 한 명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아!
아, 바이크 비켜, 씨.
미쳤나봐.
아, 비켜, 씨. 아, 저. 아, 진짜. 아.
아.
다 실수해라, 다 실수해라.
아, 제발 우리 팀 어떻게 안 되냐?
아, 키씨.
아,
아, 씨. 뭐야, 또 리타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laughs> 아씨, 백개사한테 얻어 터졌어, 나. 자, 이렇게 대파씨와 랭킹전을 해봤는데요. 비록 원투도 못하고 삼 연승도 못했지만 그래도 아주 재밌게 게임을 해서 좋았습니다. 다음에는 합을 더 잘 맞춰서 많은 승리를 얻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유바!